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한국 사회의 그런 모순적인 부분들, 윤석열 정부가 낳은 괴물 같은 부분들은 지금 3대 특검이 동시다발적으로 수사를 진행 중이기 때문에 많은 부분이 해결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 3대 특검 중에서도 가장 큰 어떻게 보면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내란 특검의 조은석 특검, 우리 노영희 변호사님도 개인적으로도 잘 아시는 분 아닙니까?
저는 아니고 그냥 조금 아는데, 예.
네.
저는 그분이 좋은 게 나는 너무 원칙으로만 하겠다 이런 말 안 하는 게 너무 좋아요.
<laughs>
그분이 쓴 책에 보면은 수사라고 하는 거는 전투와, 그러니까 스포츠와 전쟁 사이에
어.
전쟁에서.
있는 거다.
예.
그러니까 전쟁은 규칙이 없다.
야.
근데 스포츠는 규칙이 있다. 스포츠에서는 이겨도 규칙을 따르지 않으면 무효가 되지 않냐. 전쟁은 이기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냐.
어.
근데 수사라고 하는 것은 그 중간 어디쯤에 있어서 내가 실질적으로 이걸 잘 해가지고 결과물을 만들어내면 그게 excuse가 되는 규칙을 따른 거라면 그냥 넘어가고, 그렇지 않은 거는 X를 만들어버린다. 나는 그래서 이 수사라고 하는 것은 전쟁과 이거 사이에 있다고 본다.
전쟁과 스포츠 사이에 있다고. 와, 진짜 적확한 비유다.
나 그 말이 딱 맞았다고 보고요. 근데 또 하나 중요한 건 이 사람이 사람을 어디를 딱 잡아야지 그 상대방이 꼼짝 못하는 걸 잘 알아요.
아픈지를.
그리고 그 다음 단계에 무슨 수를 쓸지를 너무 잘 알아요. 예를 들어 윤석열 같은 경우 지금 기선제압을 하고 싶어서 난리를 친 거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사실 하루라도 덜 들어가기 위해서 저러는 거잖아요.
음.
너 그만 내가 다 잘 알아. 근데 너가 그렇게 하려면은 니네 변호사들이 도와줘야 되겠지? 그럼 좋아. 변호사의 수족을 잡아버리자. 그 변호사의 수족을 잘라버렸어요, 지금. 그래서 그 변호사들이 처음에 그 박창환이라고 하는 총경이 오전에 가가지고 조사받을 때, 아, 이거 생각해보다 센데?
맞아요. 예.
얘가 가지고 있는 게 되게 많은데 이거 빼박인데? 이러다가 금방 구속될 것 같은데 이걸 미리 말을 해준 거야, 점심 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논의를 해가지고 그러면 박창환이가 총경으로 있으면서 그 당시 체포 집행 저지하는 데 있었으니 그걸 이유로 해가지고 못한다고 해라.
음. 기피해버리자.
이거 서면 사인해버리면 안 된다.
네.
이걸 알려줘가지고 걔네들이 끝까지 안 한 거잖아요. 그리고서 괜히 뭐 검사가 해야 된다는 햇소리 한 거잖아요. 결과적으로는 경찰이 못했고 다른 사건 가지고서 들어와서 이제 일을 한 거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알고 봤더니 실질적으로 박창환이라고 하는 사람이 수사를 너무 잘한대요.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거기에 한번 걸려 들어가면 큰일이라 생각해서 이걸 준비할 시간을 지금 벌려고 이 짓을 했다는 거예요, 결론은.
음.
그래서 이 사람들 얘기하고 싶은 것은 뭐냐면 결국에는 이 박창환이라고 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수많은 증거들을 가지고 있는 거를 내가 먼저 좀 알아내고 뭘 가지고서 나를 둘둘 묶어놓을지를 한번 생각해보자. 이거 하는데 시간이 좀 필요하다. 여기까지 됐는데 그럼 그거를 잘하려면 옆에서 누가 해줘야 돼?
네.
변호사들이 잘해줘야 돼요.
그렇지.
그러니까 검찰이 딱 특검이 그걸 정확히 알고 그럼 좋아. 이제는 검찰을 변호사를 조지자. 딱 이렇게 된 거예요.
어.
윤석열을 조지는 게 아니라 윤석열을 진두지휘하고 지휘하는 윤석열에게 꼭두각시로 만들어내는 변호사들.
돕는 사람을. 음.
그래서 변호사들 이번에 지금 4명, 뭐 윤갑근이니 김홍일이니 뭐 이런 사람들 지금 다 징계 들어가고 이 수사방해 혐의에 대해서 수사를 본격적으로 하기로 했어요.
네.
야, 진짜 계몽이 뭔지
그러니까 일을 못해.
야.
깨달으시겠네.
그러니까 일을
<laughs>
<laughs>
못해. 아니 생각해봐. 자기가 변호사잖아. 내가 변호사잖아. 나를 그렇게 묶어버리면 내가 내 사건만 하는 게 아니고 이 사건만 하는 게 아니고 다른 사건 되게 많은데 그 의뢰인들은 다 어떻게 돼서 불안 떨겠지.
다른 사건도 많은데, 예, 예.
그분들 다른 사건이 있을까요, 지금?
음. <laughs>
<laughs>
있고 없고 떠나가지고 이 사람 게다가 다른 사람의 건만이 아니라 자기의 비리가 많아요.
음.
그렇죠. 아니, 그런 것도 있고, 이 사람이 너무너무 인간적으로 훌륭하고, 이 사람이 대한민국의 희망이야.
변호사들은 자기 비리가 많아요.
그러면, 그래, 나 오늘 여기서 죽을게. 이런 마음을 생각을 할 수 있겠죠.
네. 그렇죠.
근데 지금 자기네들이 봐도 이 사람을 내가 그렇게까지 지켜야 되나?
음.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사람이잖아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저는 지금 이제 조사 중인 항목들, 여러 가지 항목들 봤을 때 빠져나갈 수 있는 항목이 있다라고 기대를 할까요, 변호사들이?
음.
저는 그렇지 않을 거라고 봐요.
음.
그렇지 않을 거라고 보고, 뭐 이렇게 중요한 증거가 나왔다 어쩌다 저쩌다 이야기가 나오는데 저는 사실 그거 안 믿어요. 왜냐하면 이미 중요한 거 다 나왔어. 이미 다 나왔고, 사실 빼박이라고 말할 수 있을 만한 자료들이 너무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 자리에 가가지고 윤석열이 아, 이 증거는 나오면 안 되는데 이렇게 당황해가지고 일어났을 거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이 사람이 그냥 쫀 거야. 막상 가가지고 원래 뭐 하기 전에는 그럴듯한 누구나 그럴듯한 계획이 있다고 내가 가가지고 이렇게 이야기하면 걔네들이 아유 선배님 그렇게 됐습니까 이럴 줄 알고 갔는데 그냥 자기가 생각했던 반응도 아니고 그렇다고 아, 이 분위기 보니까 나 진짜 곧 들어갈 것 같고 아, 나 그때 들어갔을 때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술도 못 먹고 이번에는 한 층씩 안 비워줄 거 아니에요.
<laughs>
깝깝한 거야. 그냥 받기 싫은 거야. 그래가지고 점심 끝나고 나서 다시 조사로 들어가, 대통령님 조사로 들어가, 대통령님이라는 표현은 걔네들이 실제로 썼던 표현이에요.
네.
저 같으면 윤씨 그러고 싶어요. <laughs> 대통령님 들어가서 수사 받으시면 아, 안 가. <laughs> 야, 이거 안 간다는데 뭐라고 하냐? 해가지고 그냥 저는 그때 당시에 변호사들이 급하게 변명을 만들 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건 어디까지 저의 생각일 뿐이에요.
음.
그거 좀 다시 주세요. 깐족되는 중입니다. <laughs>
<laughs> 다시 전달 중입니다. 지금 깐족되는 중입니다. 위험한 얘기할 때는 들어야 돼요, 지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토요일 조사 안 나올 수도 있다고 봐요.
예. <laughs> 아, 이번 주에?
예, 왜 제가 그렇게 생각, 아니, 나올지 안 나올지를 이렇게 이익교량을 한다면 나올 가능성이 더 높긴
네.
저는 무조건 나온다고 봐요.
한데, 그래도 안 나올 가능성이 제법 있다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특검이 뭐라겠냐면요.
음.
이번이 마지막 소환이라고 그랬어요. 조사 이번으로 끝나요?
조사 안 끝나죠.
안 끝나죠. 네, 당연히.
근데 마지막 소환이라고 이야기한 건 뭐 때문이겠어요?
예. 그건 아마 영장 청구 전에 마지막 그 조사라는 얘기죠.
바로 이거 끝나면 영장 청구한다는 말이거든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노영희 변호사님이 아까 소개해준 조은석 특검의 책이 아마 수사감각이라는 제목의 책인 것 같은데, 정말로 저는 이제 브리핑을 본인이 직접 하는 건 아니지만 특검이 다 조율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노영희 변호사님도 이제 대변인 역할을 다 해보셨으니까 잘 아시겠지만은 정말 감각이 좋은 게 뭐냐면요. 그 검사실 얘기 있었잖아요. 전직 대통령들 같은 경우에는 이러저러하게 특별하게 조사실을 만들어 놓고 편의시설도 구비하고 이렇게 했다고 하면서 이번에는 그런 특혜 없다고 말했는데, 저는 그 얘기 들으면 속으로 웃었거든요. 왜냐면은 서울고검은 신축 그 검찰청이어가지고 조사실이 넓고 원래 좋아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중앙지검 특수부는 옛날 건물이었고, 그리고 옛날에 정말로 폐쇄적인 느낌이 많이 나가지고 입회를 해보셔서 알겠지만은 거의 검사방에 들어가면은 답답합니다, 진짜로. 검사방은 이제 쪽방처럼 돼 있고 조사받는 분위기가 정말로 엄혹해요. 근데 고검에서 조사받으면 광활한 조사실에서 조사를 받고 영상 녹화 조사시설 잘 돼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 전직 대통령들 이명박 박근혜는 중앙지검 특수부에서 조사받았으니까 그렇게 특별하게 좀 공간적 배려를 한 거지, 만약에 고검청사를 출소하는 것처럼 윤석열처럼 했다? 그럴 이유가 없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죠? 맞죠? 제 말이?
네네.
네.
일단
근데 어떻게 잘 알아? 가봤어?
전 많이 가봤죠.
왜?
저는 여러 경로로 출입을 제가 10년까지는 안 했지만 <laughs> 수사를 많이 받은 건 아니죠.
수사 받으러? 그러니까 수사를 그렇게 많이 받았어?
예.
수사 받았을 것 같은데.
오래 이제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다층적인 이유로 잘 알고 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사실 대한민국에 제일 쓸데없는 관공서가 고검이에요.
네. 네. 그렇죠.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네.
전 세계 어디에도 고검이라는 기관이 있는 나라 없어요.
아이, 지검이
진짜 우리나라나 되니까 우리나라가 마치 검사가 판사와 같은 급인 것처럼 인식이 되다 보니까 마치 법원에 지방법원, 고등법원, 대법원 있는 것처럼 자기네들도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거든. 근데 실제로 뭐 정말 OECD 어느 나라에도 검찰이라는 조직이 있다고 만들어 놓은 나라는 없어요. 물론 미국 같은 데 연방이니까 연방검찰이 있긴 해요.
그렇죠. 네.
예, 그렇긴 한데 그거를 무슨 자기네들끼리 무슨 자기네들도 판사 따라한 것처럼 지방법원, 고등법원 하고, 그러니까 말씀하셨다시피 고등법, 제가 이제 고등검찰이 역할이 가장 없다라고 한 거는 사실은 고등검찰로 해서 역할을 그냥 둘 이유가 별로 없는, 다른 기관에서 해도 되는 그런 의미고, 그리고 고검 사무실이 넓은 이유도 사실은 그래서 그래요. 그러니까 신축인 것도 맞는데 할 일이 별로 없다 보니까 이게 넓은 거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꾸준히 주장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어차피 검찰 개혁하면
네.
수사검사 필요 없잖아요. 그럼 검찰 사무실 그렇게 클 필요 없어요. 법원에다 요만한 사무실 하나 만들어가지고 공소 유지하는 검사들 사무실 하나 만들고, 검찰 사무실, 고검 이 지방 검찰청 어마어마한 사무실을 차라리 배심제를 위한 공간으로 쓰자.
네.
배심원들 모여서 회의하고 배심 재판하려면 공간도 넓어야 되거든요.
음.
그런 공간으로 써야 된다라고 했는데 말하다 보니까 별로 맥락이 없네.
아니, 저도 최근에 이제 어차피 수사기소 분리는 될 거고 이제 중대범죄수사청이 만들어진다고 한다면은 어떤 검사는 공소청이 남고 어떤 검사는 중대범죄수사청을 가잖아요.
<laughs>
그걸 가지고 이제 그 전직 이제 검찰 간부였던 분하고 대화를 나눴더니 그분이 한 얘기가 이미 검찰 내부에선 설왕설래가 있대요. 어떤 거냐? 중앙지검 건물을 10층 밑으로는 공소청이 쓰고 그 위는 예를 들면 중대범죄수사청이 쓰든 옆에 고검 건물은 중대범죄수사청이 쓰고 중앙지검 건물은 공소청이 쓰든 이런 식의 얘기를 벌써 자기들 안에서도 하는 걸 보니까 기본적으로 개혁의 방향이라는 것은 아무리 누가 지져도 예, 간다라는 방향이라는 것들은 알고 있는 겁니다.
음, 움직일 수가 없어요. 예. 예, 예, 예.
그러지 않겠습니까, 이게?
그러니까 자포자기, 이미
움직일 수가 없어요.
네.
예, 예.
자포자기가 되어 있고, 그래서 지금 자기네들의 이 가오를 조금 덜 상하게 하는 방식으로 이걸 해달라는 게 요점이에요.
음.
다 이렇게 니네들이 만들어 놓은 틀을 우리가 건드리지 않을 테니까 대신 우리들 체면도 조금만 살려줘.
네. 음.
요게 지금 하고 있는 딜이에요. 그래서 그 공소청하고 이제 뭐 수사청하고 분리한다 그랬을 때 원래 원하는 공소청은 법무부에 있고 수사청은 행안부 쪽에 있는 이쪽에다 넣는다는데 그거를 야 그러지 마, 우리 검사야, 우리 너무 그렇잖아.
옮겨달라. 네. 그래도 법무부 밑으로 돌아.
그러니까 법무부에 넣어줘.
예.
그래가지고 공소청하고 중수청을 둘 다 법무부에 넣는 걸로 지금 다시 얘기가 되고 있어요.
음. 아, 그런 방향으로 얘기가 되고 있는 거구나.
예, 예. 왜냐면 조금씩 조금씩
네.
자,
지금 얘네들을 완벽하게 죽이지 말고 조금씩 조금씩 좀 살려줘라.
자, 좀 전에 이야기했잖아요.
네.
현지의 풍속을 존중하라고. <laughs> 그 정도 풍속 존중해주는 게 무슨 문제 있겠습니까?
아니, 그리고 말미에 좀 하나만 더 여쭤보면 이건 관측에 해당하는 영역인데 김건희 특검 이제 채해병 특검도 가동 중이니까 그 사람들이 이제 윤석열 부부의 구속은 거의 이제 일반인들은 상식을 가지고 기정사실화하고 있는데 누가 먼저 구속되느냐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관측이 엇갈리는데 우리 정필승 변호사님은 둘 중에 누가 먼저 수감될 것으로 보고 계십니까?
음, 윤석열이요.
변호사 윤석열이요. 예.
<laughs> 윤석열이요. 왜냐하면 윤석열은 이미 가시권 내에 들어와 있어요.
네. 음.
아직 김건희야 지금 출석도 안 한 상태고 뭐 이런 저런 걸 생각해보면 한두 번쯤 똑같이 형식은 갖출 가능성이 이걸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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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와 구속 하든지 뭐 한두 번쯤 나와가지고 조사하는 양식을 갖추고 구속 이런 식으로 갈 거고, 도이치모터스 구속을 하기엔 저는 어려울 거라고 봐요.
음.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도이치모터스로는 네.
예, 현재 상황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윤석열은 제가 방금 전에 이야기했다시피 조사 끝나면 저는 영장 친다고 봐요. 영장 친다고 보기 때문에 윤석열은 이미 가시권이고 그 다음에 김건희이기 때문에 이제 윤석열이 먼저 간다.
음.
윤석열이 먼저 가고 VVIP는 조금 있다가.
네.
<laughs> 그렇죠.
<laughs> 아, 마지막에 사법 처리되는 것으로 노영희 변호사님도 비슷하게 생각하십니까?
예.
아니 기본적으로 범죄자는 정범이 있고 그다음에 공범, 방조범이 이렇게 있는데 실제 방조범이 성립이 되려면 공범이, 정범이 죄가 있어야 돼요.
네.
근데 윤석열 같은 경우는 자신이 정범으로서 행위를 했잖아요. 그럼 그 사람의 죄는 빼박이에요.
그렇습니다.
근데 문제는 김건희라고 하는 사람을 그럼 정범으로 둘 것이냐? 정범이 아닌 방조범으로 둘 것이냐. 정범이 먼저 구속이 되어야지 방조범도 구속이 되는 건데 김건희라고 하는 사람이 방조범으로서 먼저 구속이 되려고 한다면 정범보다 훨씬 더 많은 잘못을 저질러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김건희라고 한 사람은 어떤 직위가 없어요.
음.
직이 있어요, 뭐가? 그냥 남편이 대통령이라는 거 말고 자기가 그 남편의 이걸 대신 뺏어가지고 뭔가 흔들어댄 것밖에 사실은 없는 거라서 그걸 가지고서 정범이라고 하기는 곤란한 거야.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 여자에 대해서 뭔가 좀 하려면 공동 정범으로서 한 명의 정범이 세워지고 공동 이걸 집어넣어주든지 아니면 정범으로서 뭔가 해줘야 되는데 이 사람은 지금 그건 어려워요.
그러니까. 네. 뭐, 네.
그러니까 남편이 실제 자기가 가지고 있는 힘을 가지고서 권력 남용했다? 이게 정범. 그 다음에 그 남편의 힘을 자기가 이용해가지고 뭔가 했다? 이게 이제 공동 정범.
음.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되고 국토교통부도 원희룡이 뭔가 잘못했다?
네.
그래서 정범이잖아요. 그 원희룡과 함께 뭔가 잘못했다? 그럼 공동 정범.
음.
이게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범죄의 구조가 우리가 흔히 알듯이 이런 큰 범죄가 있으면 밑에서부터 털고 올라간다. 이게 FM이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예.
근데 내란 특검은 윤석열 센터부터 까버리는 게 윤석열 두목이 온 국민이 보는 앞에서 범죄를 저질러 버렸기 때문에 이 윤석열 센터를 까가지고 털고 나오는 이 아래에 있는 것들을 그러니까 위에서부터 밑에서 내려오는 형태라면 김건희 같은 경우는 도이치모터스 야 이거 주가 조작 했냐 안 했냐 했구나 너 솔직히 말해봐 이거 누가 시켜서 했어 이렇게 올라가는 구조가 되기 때문에 김건희 같은 경우 오히려 바로 잡히는 게 없고 김건희 나중에 제가 예언 하나 할게요.
맞아요. 네. 음. 음.
나중에 검찰 가서 그럽니다. 안 여자의 몸으로 남편에게 하소연 좀 한 것이 남편이 그렇게 할 줄은 몰랐어요.
<laughs>
그러고 나서 나중에는 이럴 겁니다. 부당한 지시라면 따르지 않을 줄 알았죠. 이럴 거예요. 김건희는 그러고도 남을 사람이에요. 양평 때 건강하시고요.
<laughs> 알겠습니다.